죽었다. 뭐야 더블 스틸. 왜? 아웃이지. 야, 조사해. 증거가 나왔다. 저기 아대 쪽에 보세요 여러분들. 출렁거렸다니까. 이거 세이프 나오면 진짜 이거 특검해야 됩니다. 특검. 저 또라이들이다. 저마들 저 특검해야 된다. 아우 진짜 뚝배기 깨뿔라 이씨. 그냥.
오늘은 저도 본전 이기면 개땡큐인 경기인데 비판실이 시발 분위기 즙쳤네.
네, 오늘 최종 스코어 8대4의 스코어고, 아니 다른 거 없이 오늘 잘 졌고 우리 아들은 잘 했고, 물론 뭐 방망이가 팀 9회까지 6안타, 그중에 안타 3개가 강민호의 안타 3개였는데 빠따 식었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오늘 경기 애초에 원태인이 헤이샷 퇴장이 있었잖아. 아웃카운트 2개 먹고 최채흥, 황동재, 최지강 각각 2이닝씩 애들 진짜 잘해줬다. 빠따 못 치는데 뭐 웃자겠습니까? 그러면 낭낭하게 져야지. 최소한에 아끼고 잘 졌어. 지긴 졌는데 아니 비디오 판독실에 도대체 누가 앉았길래
1회 원태인이 게임 터뜨린 것도 있지만 심판 장난질이 진 짜증나네.
왜 그래 장난질을 하는지 모르겠네. 그 조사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무슨 막 토토한 것도 아니고. 오늘 여러분들 저 4회 그 비디오 판독 그 허경민 타석이었습니다. 눈으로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눈으로. 이게 왜 세이프냐고. 이게 아웃입니까 세이프입니까 여러분들? 원심은 아웃인데 세이프 나왔어. 세이프 번복이 됐어. 그럴 수도 있겠다. 넘어가자. 저 8회 두산에 저 더블 스틸 치는데 저 2루 주자 3루로 저 도루 하는데 분명 아래쪽에 살이 출렁거렸는데 시벌. 아, 왜 세이프 주는지 모르겠다니까? 미쳤다니까 그냥. 아니 비디오 판독실 도대체 누구 앉혀놨는데 도대체 말이 안 돼. 야, 이건 존나 억울한 거 아니야? 특검해 특검! 특검! 그냥 판정 하나하나에 경기가 바뀌는 거고, 야구는 그래요. 실책 하나하나에 분위기가 좌지우지되는 그런 스포츠인데 말이야. 그거 제외하고 오늘 경기력은 뭐 일단 두산 상대로 오늘 경기는 빠그라졌습니다. 8대4의 스코어로 빠그라졌는데 뭐 낭낭하게 졌어요. 원태인이 아웃카운트 2개 먹고 피홈런 하나 허용하고 4실점. 애초에 그냥 지고 들어갔어. 그러면서 이제 최채흥이 급하게 와가지고 2.1이닝 동안 1실점. 뒤에 우리 내 동생 황동재 2이닝 끌어줬죠. 그리고 뒤에 최지강이 1, 3루 베이스에 나와가지고 최소한의 실점으로 막아주고 근 3이닝 가까이 2.1이닝 또 먹어줬습니다. 정말 고생한 거 맞습니다. 아쉬운 점도 예, 물론 있죠. 오늘 경기 뭐 패배를 꼽자면 1번 뭐 류지혁이 오늘 안타가 없었죠. 리드오프로 출전했는 1번 타자 DH 류지혁, 그것도 있었고 5회였죠. 무사 1루 2루 상황에 김영웅, 박병호, 안주형, KKK 거기서 뭐 득점하지 못해가지고 뭐 그 부분이 좀 아쉬울 수 있겠다만 오히려 뭐 투수들 소모 최소로 하고 오늘 경기는 고생했다라고 밖에 얘기해 줄 수밖에 없네요. 오히려 오늘 잘 풀어나간 게 뭐냐면 저기 뭐 사사구 파티였고 에라 파티였습니다. 두산 팬분들 입장에서도 오늘 경기력 그렇게 좋진 않았을 겁니다. 시라카와가 4회에 내려갔어요. 3.2이닝 투구하고 4실점 2자책 기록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영하, 홍건희, 이병헌, 최지강, 필승조들 그리고 김택형까지 전부 다 냈어. 두산의 불펜 최소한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오히려 이제 필승조들 다 쓰고 특히나 이제 이병헌 자체는 오늘 3연투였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오늘은 패배가 아쉽긴 하겠지만은 어느 정도는 좀 잘 졌다. 지더라도 조금 내용 있게 졌다. 애초에 오늘 경기는 원태인 나오자말자 원태인 헤드샷 퇴장 당하고 나서 거기서 그냥 게임 터진 거예요. 그런 게임을 이렇게 가져왔었어. 두산 팬분들 입장에서도 이기고 찝찝할걸? 빠따 자체도 뭐 식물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방망이는 누누이 말씀드리겠지만 사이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필승조 아꼈고 내일 뭐 이승현 처음 보는 외국인 충분히 우리 필승조 가동할 수 있는 그런 전력이지 않습니까? 임김호 여러분들 다 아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오늘 경기는 의미를 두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난잡한 부분 또한은 있었어요. 뭐 이닝 초반에 뭐 그런 부분 또한 있었는데 요 정도 경기력 요렇게 경기 빠그라지는 거는 저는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여러분들 대신에 잘 준비를 좀 해야 되겠죠. 현재까지 두산 상대 전적 9승 2패 상당히 좀 앞서고 있고, 한편으론 오늘 같은 이런 경기를 참 잡았으면 레전드였을 건데 아쉬운 부분입니다. 다른 거 없이 저기 비디오 판독센터 오늘 누구 앉혔는지 오늘 조사 한번 해야 됩니다. 허구연 총재님께 간곡히 한번 부탁 좀 드리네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